망원이라든지 표준 렌즈 이상으로서는 전경을 찍기가 어려워집니다. 왜? 그 전경 자체만 찍혀버리지 그 뒤에 내가 찍어야 할 그 피사체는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경을 찍는 데거나 할 적에는 꼭 광각 렌즈로서 넓은 렌즈로서 전경을 찍고 그 다음에 그 뒤가 보일 수 있는 아마 이런 사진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광각 렌즈를 아마 많이 써보셨는지 그건 모르겠는데요. 광각 렌즈를 그냥 우리가 내가 저거 찍고 싶다 하는 그 경치에다 광각 렌즈를 딱 댔을 때 어떠한 느낌이 나옵니까? 황량하고 찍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 저 보이는 내 그 앵글 자체는 넓은데 거기에 보면은 저 먼 산과 먼 나무도 집도 요만하게 보이고 그 다음에 흐르는 시내가도 요 앞에 흐르지만 조그맣게 보여요. 그러다 보면 아무것도 볼 게 없어요. 뭘 집어넣어야 되겠어요? 그 앞에 전경을 집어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전경을 집어넣어줌으로써 뒤에 모든 그 앵글이 그대로 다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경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화면이라는 프레임 안에 또 하나의 프레임을 구성하는 그 전경, 그 이제 터널 구도예요. 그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뭐냐면 여기 전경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터널 구도로 전경인데, 내가 이 안에서 찍었죠. 안에서 이 터널을 전경으로 하면서 지금 뭐를 찍었습니까?
섬.
이 터널이 지금 제주도의 그 송악산 아래 보면 그 동굴이 있어요. 동굴 속에 들어가서 찍은 거거든요. 그럴 때 일출 때 요 산방산과 여기 한라산과 여기 형제바위를 다 집어넣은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이게 광각 렌즈니까 가능한 요 상태가 나오는 겁니다. 광각 렌즈가 아니면 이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전경을 찍을 때는 광각 렌즈를 많이 이용을 해서 찍어라. 그리고 전경을 꼭 집어넣어라. 그렇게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중심이 되는 피사체를 강조를 해라. 한번 보세요. 어떤 중심이 되는 피사체를 강조를 했는지. 자, 여기서 중심이 되는 피사체가 뭐예요? 뭘 찍으려고 했겠습니까? 여기서는? 요 마이산, 요 귀때기를 찍으려고 한 거예요, 지금. 귀때기를 찍으려고 하는데 요 전경이 없으면은 귀때기가 저 멀리, 멀리 보이기 때문에 살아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일부러 소나무 있는 곳을 찾아가가지고 소나무를 전경에 놓고 그 위에 마이산 귀때기를 집어넣어줌으로써 귀때기가 그냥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전경을 꼭 이용을 하라. 이용을 하라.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 이해가 되죠?
네.
예.
그 다음에 주제를 뚜렷하게 부각시켜라. 자, 어떤 게 나왔고요? 주제를 뚜렷하게 부각시켜라. 자, 여기서 내가 찍고 싶은 게 뭐죠, 지금? 지금 여기 해곡입니다. 이제 가을철에 그 해곡, 10월 달에 찍는 거죠. 나오는 거죠. 요 해곡을 찍으러 간 거예요. 찍으러 갔는데 해곡만 그냥 찍기가 뭐 하죠? 그러니까 해곡을 전경에 깔고 이 추암을 찍은 거예요. 여기 추암, 여기 추암이죠. 여기 촛대바위고 여기 형제바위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 해곡을 놓고 추암을 찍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 광각으로 찍었기 때문에 원근 거리도 굉장히 깊어지고 원근감도 깊어지고 그 다음에 요 해곡이라는 주제가 뚜렷하게 우리한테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전경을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써라 하는 걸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원근감과 입체감을 이제 강조를 시켜라. 자, 이게 이제 봉화산인데 봉화산 꽃을 놓고 저 멀리 그 운해가 그냥 많지는 않지만은 그 산 능성에 운하가 있는 것을 찍었습니다. 이 원근감 가깝고 먼 그 깊이가 있죠. 그래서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이게 광각 렌즈예요. 지금 광각 렌즈를 꽃 바로 앞에다가 놓고 찍은 거예요. 전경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저 뒤를 찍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근감과 입체감을 강조시키는 사진을 찍어라. 그 다음에 주제에 맞는 전경을 또 이용하라. 주제에 맞는 전경 어떤 걸까요? 자, 지금 여기 어딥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수청리예요. 제가 잘 다니는 그 수청리. 수청리인데 이날도 굉장히 좋죠? 눈도 좋았고. 자, 아이고. 자, 여기도 지금 완전 3알구도에 다 적용시킨 사진입니다. 지금. 제가 선을 안 그어서 그렇지, 이제 다음부터 이제 선을 다 그은 사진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선을 안 그어서 그렇지, 선을 그으면 전부 황금 분할구도, 3알구도에 그대로 적용된 사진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수평선을 여기다 놨죠? 그렇죠? 여기 지금 호수거든요, 호수. 이게 그러니까, 의암호, 남한강인가? 남한강이에요, 이게. 네, 남한강입니다. 남한강 호수인데, 지금 그게 뭡니까? 주제에 맞는 전경을 이용하라 그랬잖아요. 주제에 맞는. 여기 지금 남한강이고, 이런 거 뭐 해변가고, 거기에 뭐가 주제가 맞겠습니까? 돛단배예요. 조그만 배예요. 그냥 조각배. 조각배를 전경에 잡아서 내 나갈라. 내가 빨리 일하고 나가고 싶다. 밖에 가고 싶다. 그 전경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주제에 맞는 전경을 이렇게 이용을 하라.
그 다음에 이제 나무가지 사이나 교각이라든지 기둥이라든지 창문을 이용한 창문. 여러분들 창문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담장이 넝쿨이 좀 올라와 있는 이런 옛날 창문 있죠. 문창살에 하얀 색깔 칠한 그 창살을 전경으로 하고 그 바깥 풍경을 한번 찍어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사진 나올까. 그래서 풍경을 이용한, 전경을 이용한 그런 사진입니다. 지금 나무가지라든지 교각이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창문을 이용한 사진, 그런 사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는 요 나무가지를 이용해서요. 요 삼천포 그 대교예요, 이게 지금. 그래서 요 아래에서 찍었는데 요 마찬가지. 이 나무 가지를 두고 터널을 만들고 그 안에다가 사천대교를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경을 나무가지로 하고 그 뒤에다 풍경을 넣는, 나무가지를 이용하거나 다리를 이용하거나 교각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혹은 창문을 이용하거나 해서 이런 사진을 찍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야경이라고 얘기를 하죠. 야경.
네.
야경이 뭐냐면은 이 하늘 색깔이 시커먼 사진은 야경이 아니에요. 요 자체는 야경이 될 수 있지만은 요 배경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러니까 한밤이 되거나 뭐 예를 들어서 10시, 11시가 되면은 그 야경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 건물 자체만 야경이에요. 이 하늘까지 야경이 되려면은 해가 진 다음, 해가 진 직후, 예? 이 파란색이 날 때, 그때 찍어야 이게 그냥 야경다운 야경 사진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지금 사천대교의 그 조명이 이게 5초마다 바뀌어요. 한 4초마다 바뀌든지. 그래서 이 색깔이 한 대여섯 가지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노란색부터 빨강색, 그 다음에 뭐 파란색, 분홍색 이런 식으로 이게 한 6가지 색깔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요거만 있는 게 아니고 6가지 색깔이 다 있는 거죠, 지금. 그게. 그 다음에, 예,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예. 이제 이까지가 제가 이제 구도, 아, 또 끝난 거 아니에요.
예.
이제.